저는 그 농업진흥청의 재배기술 자료에 따라서 저는 4분지까지 적심을 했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장바구니 텃밭입니다. 예, 저는 4월 23일 복합 내병계 200포기를 정식을 했었는데요. 예, 오늘 85일째입니다. 예, 지금 장마의 폭염에 고추가 많이 지치고 힘들어 하죠. 네, 어제 밤 사이에 잠깐 소나기가 세차게 내렸는데 저기 먼 산에는 짙은 연무가 끼었네요. 다른 텃밭도 다 마찬가지겠지만 이런 장마와 폭염을 잘 넘기기 위해서 많은 노력들을 하고 계시겠죠. 예, 저도 이런 어려운 시기를 잘 넘겨야 다수확의 기쁨이 오지 않겠나 하는 생각으로 수분관리, 영양관리, 그리고 병충해 방지에 많은 신경을 쓰고 있습니다. 예, 작물의 작황 상태를 보기 위해서 일단 키를 한번 재보겠습니다. 얘는 지금 한 1m 30 정도 되네요. 그리고 얘는 한 1m 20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근데 얘도 1m 20 정도 되네요. 근데 대궁의 굵기는 한 3주 전에는 인지 정도 굵기였는데 지금은 거의 엄지손가락 굵기 정도의 굵기로 커졌습니다. 그리고 분지수를 한번 볼까요? 네, 1분지, 2분지, 3분지, 4분지, 5분지, 6분지, 7분지, 8분지, 9분지, 10분지, 11분지, 12, 여기 13, 네, 여기 14, 여기 지금 15분지까지. 네, 여기 1m 30 정도 되는 포기는 지금 15분지까지 올라왔습니다. 1m 20 정도 되는 포기는 1분지, 2분지, 여기 3분지, 여기 4, 5, 6, 7, 8, 9, 10, 11, 12, 13. 이런 건 한 13분지 정도까지 올라왔네요. 저는 그 농업진흥청의 재배기술 자료에 따라서 저는 4분지까지 적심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지금 하단에는 저의 고추가 없죠. 뭐 첫 고추만 따고 나머지는 다 키운 것과 비교해서는 사실 하단에 이 고추가 많지 않은 걸로 지금 보일 수는 있습니다. 뭐 조생종 같은 경우에는 지금쯤이면은 밑에 하단에 한 1, 2, 3분지 정도는 지금 붉게 물들었을 수도 있겠죠. 저는 상대적으로 하단에 고추 수가 좀 적게 달린 것 같이 보이고 늦게 보일 수는 있는데, 사실 요 위에 보면은 아주 조롱조롱 많이 달려 있습니다. 4분지까지 적심을 하고 5분지부터 저는 키우고 있기 때문에 나중에 5분지 이상 고추가 붉게 물들었을 때 그때 상태를 보여드리면은 고추가 얼마나 달렸는지 제대로 알 수가 있겠지만, 사실 한 폭이 틀어서 세 보면 좋겠는데 그렇게 하기는 좀 어려울 것 같고, 이렇게 영상으로 확인해 봤어도 뭐 크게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이렇게 보시는 바와 같이 최고 상단까지 이렇게 착과가 잘 되고, 그리고 위에도 꽃봉오리가 잡히고 새순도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비교적 무난하게 지금 생장을 보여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다들 아시는 바와 같이 이 고추의 생리적인 특성을 보면 한 포기에 300개 내지 400개의 꽃이 개화를 하고, 그 중에 200개 정도가 착과가 되고, 그 중에 70개 내지 130개 정도를 수확한다. 물론 밤마다 다 사정은 다를 수는 있겠지만 대략적으로 그 정도로 알려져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한 포기에 한 130개 정도를 따면은 생고추의 무게로 한 4kg 정도 나오죠. 4kg 정도를 말리면 건고추가 되면서 15% 정도로 무게가 줄어들지 않습니까? 4kg이 15% 정도로 줄어들면 그게 한 600g 정도 되죠. 건고추 한 근이 된다는 건데요. 뭐 재배를 잘 하시는 분들은 한 포기에 한 근 정도, 만약에 한 70개 정도를 수확을 한다면 그 반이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뭐 두 포기에 한 근 정도, 그 정도는 생산을 해주면 무난할 것 같은데, 네, 저도 한 포기에 반근, 그래서 뭐 두 포기에 뭐 한 근 정도 수확을 하면 좋겠다는 생각으로 지금 열심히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 고추가 꽃이 피는 시기가 1차적으로 7월 상순, 2차에 8월 상순, 그리고 3차에 9월 중순, 뭐 이렇게 꽃이 핀다고 알려져 있는데, 또 각 지역마다 이 개화, 결실, 한계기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
저는 8월 20일경에 착과가 되는 2차 주기까지 수확을 하는 걸 지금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거의 이제 9월 말 정도 되면 다 수확이 될 것 같은데요. 그때까지 수확이 됐을 때 전체량이 얼마나 될지 저도 사실 궁금하기도 합니다. 그렇게 무난한 수확을 하기 위해서는 아직은 갈 길이 멀지 않습니까? 이제 뭐 7월 중순이고 아직 두 달 정도가 지금 남아 있는데, 고추의 연속 개화 착과를 위해서는 꾸준하게 수분 관리, 영양 관리, 그리고 병충해 관리를 계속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지난주에 살펴보니까 붕소결핍, 칼슘 결핍, 담배나방 피해가 조금씩 있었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맞는 영양 공급과 방제를 해주었고요. 그리고 아주 일부에서는 탄저 증상도 조금 나타났습니다. 저는 지금 시기적으로 지금 고온 다습한 시기인 만큼 자담유황, 자담오일, 은행 삶은 물 이렇게 해가지고 친환경 방제를 해주려고 합니다. 자담 오일 2리터입니다.
네, 요건 자담 유황 300cc.
은행 삶은 물 3리터. 네, 오늘은 이렇게 마무리 하겠습니다. 네, 다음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